여기는 나가사키의 메가네 바시입니다. 물에 비친 모습이 안경처럼 생겨서 안경교라고 하는데, 나가사키에는 꼭 봐야 하는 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는 3대 실망명소, 3대 유감 스폿이라는 게 있답니다. 그중 한 곳이 바로 이곳 나가사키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이 3대 실망 유감 명소 중 한 곳인 오란다자카 네덜란드 언덕입니다. 나가사키는 수많은 언덕과 계단으로 이루어진 도시인데, 여기가 나가사키에서 가장 유명하고 아름답다는 언덕입니다. 여기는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서양식 집입니다. 오란다자카를 대표하는 건축물인데 1층은 카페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입장할 수 있고 2층도 올라가 볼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 거리라는 이름 때문에 네덜란드 사람들만 이곳에 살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그 당시에 네덜란드 외국인이 많아서 서양인들을 다 네덜란드 사람으로 불렀던 것 같아요. 이번엔 조금 더 언덕을 올라와서 조금 더 큰 12번 집으로 왔습니다. 하얀색으로 된 이 나무집은 정말 이국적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아까 13번 집과 여기 12번 집이 네덜란드 언덕에서 견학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이 네덜란드식 주택들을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좋긴 한데 언덕이 너무 심합니다, 여기.
언덕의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뭐 이게 끝이에요. 벽돌로 된 길과 돌담과 역사가 담긴 건물들을 볼 수 있지만 뭔가 허전한 느낌이 있죠? 그래도 이 언덕에 올라와서 보는 동양과 서양이 섞인 듯한 이 느낌은 꽤나 좋습니다. 내려가는 길에 되게 이쁜 카페가 또 있습니다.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이렇게 일본의 실망 명소를 구경해봤습니다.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굉장히 아쉬운 느낌이 드는 곳인데 이 언덕을 지나고 더 가면 훨씬 느낌 있는 서양식 마을이 또 있습니다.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글로버 가든이라는 곳인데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는 길에 공자묘 중국 박물관을 마주쳤습니다.
I can't believe it's true.
저는 안 들어가 봐서 모르지만 여기도 실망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I'm just as surprised as you.
나가사키는 여러가지 문화들이 공존하는 멋진 곳입니다.
자, 이제 건너편으로 넘어왔습니다. 이 언덕은 훨씬 관광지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글로버의 정원은 입장권을 구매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왠지 조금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 언덕에는 유명한 성당도 있습니다. 오우라 천주당이라는 곳인데 여기도 입장료가 있습니다.
여기가 글로버 가든입니다. 글로버 가든.
입장료는 620엔입니다. 벌써부터 엄청 고급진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입장권을 구매하고 들어왔어요. 여기서는 더 이상 언덕을 오를 필요가 없습니다. 역시 뭐든 돈을 내고 하는 게 좋긴 하네요. 이 언덕에 올라와서 보는 이 도시의 모습도 정말 멋집니다. 이곳 글로버의 정원은 나가사키에서 서양 문물을 전파해주고 근대화에 큰 도움을 줬던 사람들의 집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그 당시의 문화와 생활 모습과 검은 고양이와 조금 무서운 인형과 아무튼 볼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가장 대망의 글로버의 집입니다. 주방입니다, 주방. 이렇게 오늘은 일본의 실망 명소와 더불어서 글로버 정원이라는 곳을 구경을 잘했습니다. 오늘의 이 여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솔직히 굉장히 차분하고 잔잔바리한 영상이었는데 이 영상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거리에서 캐리커처도 한번 받아봤습니다.
우와, 이게 나? 청춘 만화의 주인공.